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남편분의 증상 때문에 힘드시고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조울증은 양극성 장애라는 정신장애로서 무기력한 우울증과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들뜨는 조증이 교대로 반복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환자는 우울증이 주로 나오다가 한 번씩 조증이 튀어나오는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양극성 장애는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빨리 치료가 되지만 오래 지속될수록 재발이 빈번하고 나중에 회복하기가 어려우며 다른 불안장애나 스트레스장애, 뇌의 조기 노화 관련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양극성 장애를 일으키는 구체적인 원인은 여러 가지겠지만 유전적으로 타고난 소인과 함께 후천적, 환경적 영향이 더해지면서 결국 환자의 뇌가 긴장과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나 조절이 어려워지면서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뇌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도록 도울 수 있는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를 권유드리고 싶은데요. 한의원에서는 한의학적 진찰법인 망문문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하게 됩니다. 더불어 양극성 장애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검사, 자율신경균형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환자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함과 동시에 뇌 기능과 정신기능을 강화시켜 양극성 장애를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추나요법, 배수건부요법, 한방물료법 등을 병행합니다. 그간 병원 치료만 해오셨다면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